일곱 시 이후 축구 경기들 어, 쫙 봐볼게요. 어, 형 오늘 음, 일곱 시 경기들 이렇게 보면 이름값 있는 팀들 있잖아. 이름값. 그리고 에, 지금 현재 리그에서 어느 정도 상위권에 있거나 좋은 모습 보여주는 팀들 뭐 이런 거 저도 다 형님들 보는 만치 그런 식으로 보기는 봅니다. 에, 뭐 그렇잖아. <laughs> 그죠? 어, 지금 배당 떨어지는 거 어디 쪽으로 배당 떨어지고 있어? 어, 해외 배당이나 베트남 배당이나 떨어지는 거 보면 예, 지금 배당 떨어지는 거 어디로 떨어져요? 예, 수원 삼성, 예, 수원 삼성. 그리고 뭐 오미야? 예, 오미야 쪽 배당 떨어지고 있긴 있고요. 어, 그리고 뭐 가와사키, 어, 교토, 어, 히로, 예, 요런 식으로 지금 배당 떨어지고 있는 있는데, 형님 저기 뭐 배당 떨어지는 대로만, 예, 뭐 간다 뭐 그러면 못 맞, 뭐 못 맞출 사람이 누가 있겠어. 음, 그죠? 예, 지금 언급했던 수원, 오미야, 가와사키, 교토, 히로 요 경기 중에 지금 언급했던 다섯 경기 중에 조 대표가 승리 보는 경기는 두 경기밖에 없습니다. 어, 지금 언급한 다섯 경기 중에 본다면, 어, 그래요. 저는 형님 저기 저는 남들하고 조금, 어, 이 접근하는 방식이 좀 다른 거 아시죠? 예, 저는 뭐 패턴 같은 것도 좀 보고요. 패턴, 예, 그리고 맞대결, 홈 성적, 원정 성적, 그리고, 예, 느낌. <laughs> 찝찝하면 안 간다. 뭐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제가 분석하는 방식이. 예, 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어, 일단 뭐 첫 경기부터 볼게요. 어, 가시와하고 도쿄야. 이거는 그냥 먼저 찝찝한 거부터 말씀을 드리면 맞대결 전적이 찝찝해요. 예, 맞대결 전적. 이렇게 보면, 예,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은 이러잖아. 사 승 사 무 이 패로 도쿄가 많이 앞서 있는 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찝찝해. 예, 요게 찝찝. 예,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이게 좀 찝찝하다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가시와의 홈 성적. 예, 올 시즌 가시와 홈에서 사 승 사 무 이 패. 에이, 두 번밖에 안 졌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원정 성적을 생각을 하면, 어, 가시와의 원정 성적. 원정 칠 승 사 무 일 패. 그러니까, 어, 원정에서는 칠 승, 홈에서는 사 승. 예, 그러니까 뭐 이래요. 그러니까 좀 불안한 건 가시와의 홈 성적이다. 어, 요게 약간 좀 찝찝하고 맞대결 전적 찝찝하고, 예, 뭐 그런 건 있는데 그래도 간다면 가시와의 승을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
<laughs> 어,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간다면, 굳이 간다? 라고 한다면 가시와의 승을 가야 되는 경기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하기는 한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보는 경기인데 맞대결 전적이 약간 찝찝하기는 하다. 아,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가와사키. 형이 지금 가와사키가 받은 배당이 이 점 공공이에요. 형님 어제 알힐랄 원정 이 점 이이 배당이었지. 어제 제가 어, 이거 잘, 이거 알힐랄 어제 승 안 봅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렇게 쌍수 배당 받으면 약간 조금, 예, 의심 같은 거를 하는, 예, 그런 성격이야. 쌍수 배당을 받으면 어, 의심을 한다. 그랬을 때 가와사키, 홈 가와사키, 예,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뭐 저도 생각은 해요. 어, 어, 그죠? 예, 그런데 지금 가시마 이러쿵 저러쿵 해도 가시마가 지금 리그 일 위 찍고 있어. 예, 그죠? 그 무시하면 되겠냐고. 예, 그죠? 무시하면 안 되겠죠? 뭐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역대 맞대결 전적 보면 당연히 가와사키가 항상 뭐 상위권, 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랬다라고 일단 얘기할 수 있지만 최근 성적을 보면 이래요. 어, 가시마가 삼 연승입니다. 어, 맞대결 전적 삼 연승. 이거 무시할 수 있겠냐고. 그러니까 요렇게 보면 옛날 성적만 본다 그러면 어, 이렇다, 이렇단 말이지. 어, 당연히 가와사키가 옛날엔 잘했으니까. 근데 어, 뭐 그래. 최근에는 예, 그래도 좀 성적을 많이 끌어올리기는 했어요. 예, 많이 끌어올리긴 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있는데 뭐 이렇게만 보면 어, 그래도 가시마 어, 지금 리그 일 위 찍고 있는 성적 이거 무시할 수 있겠냐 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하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예, 그리고 가와사키의 이 점 공공, 예, 이 쌍수 배당 마음에 안 든다. 어, 그러니까 뭐냐, 저는 가시마가 지지는 않겠다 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하는 경기다 아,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아시겠죠? 뭐 결장자 오늘 가와사키 뭐 이렇게 빠져 뭐 이렇게 얘기하면 형님 아나? 어, 데즈카 스기오카 뭐 알아? 예, 모르잖아. 예, 그냥 넘어가. 자, 일단 가시마 풀엔승 보고요. 음, 그러고 요코하마 에프씨하고 요코마리, 예, 요코하마 더비인데, 아, 요코마리가 아무래도 아, 그러니까 강등은 안 될 거라고 일단은 저는, 예, 뭐 예상은 그렇게 하기는 하는데, 예, 좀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어느 시점이 되면 얘네들도, 예, 좀 경기력이 어느 정도, 어, 올라올 거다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요코마리. 왜냐하면 이 요코마리 선수들 얘네 몸값이 장난이 아니거든. 형님들 얘네 있잖아.
보면은 얀 마테우스, 어, 안데르손 로페즈, 에우베르, 얘네가 좀 썩은 물이긴 해. 예, 요코마리에 좀 오래 있었던 선수기는 해요. 어, 뭐 그런 건 있는데 어찌됐든 얘네들이 지금 최근에 득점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좋은 모습이 안 나오고 있어. 경, 뭐 경기 결과도 그렇고. 근데 지금 오늘 상대하는 팀은 꼴찌, 예, 요코, 요코, 요코마리고, 그리고 십팔 위 하고 있는 요코하마 에프씨다. 뭐 둘이 서로 자존심 대결이다라고 일단 봐야 되겠죠. 어? 절대로 지면 안 된다라고 <laughs> 일단 보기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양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오 승 삼 무 이 패로 당연히 요코마리가 많이 앞서죠. 그런데 요렇게만 보면 양팀 맞대결 했을 때 거의 홈팀이, 예, 좀 승리를 많이 가져가긴 했어. 예, 그런데 옛날 요코마리고, 어, 지금 현재 요코마리는 아니라 이거지. 예, 올 시즌, 어, 개막전 경기 때 영 대 영 무승부가 나왔네. 어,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아무튼 두 팀 다 최근 성적을 보면은, 예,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 어, 요코하마 에프씨 최근 일곱 경기 일 승. 음, 아, 요런 성적 거두고 있고요. 그리고 요코마리는 최근 성적 요래요. 어, 개답답하지. 열여덟 경기 삼 승. 예, 최근 네 경기 무승. 오늘 네 경기 무승, 오늘 이길 때 됐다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요코하마 에프씨도 지금 사 연패입니다. 사 연패. 그러니까 어, 요코하마도 이길 때가 되기는 됐고 요코마리도 이길 때 되긴 했다라고 봐야 되는데 더비다라는 거. 어, 그리고 지금 배당이 변동이 됐죠. 요코하마 에프씨 배당이 이 점 이이 배당으로 배당이 바뀌었네. 무승부 봅니다. 무승부. 예, 사이좋게 무승부. 자, 나고야하고 도쿄 베르디. 요 경기는 무배당이 이 점 팔오예요. 이 점 팔오. 어, 세 배 이하 배당을 받은, 하, 이건 사실 어찌됐든, 예, 무는 깔고 굳이 어디 승을 보겠다라고 한다면 나고야 승무예요. 어, 나고야 승무. 그래도 나고야가 홈에서는 <laughs> 좀 이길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일단은 좀 보기는 보는 경기입니다. 어, 나고야, 어, 나고야의 홈 성적. 음. 나고야 홈, 예, 올 시즌 홈에서 이 패, 예, 밖에 없다라는 거. 어, 요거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도쿄, 예, 최근 성적 보면 그래도 누가 좀 낫냐 라고 한다면, 예, 요래요 지금. 어, 도쿄베르디 성적 보면 요렇고, 나고야가 이길 가능성이 좀 더 있어 보인다. 하지만 무배당이 이 점 팔오기 때문에 무는 깔고, 어, 간다면 나고야 승무, 예, 요렇게 일단 봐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교토, 음, 교토.
리그 순위만 봐도 누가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경기력인가 라고 일단 좀 봐보시고, 어, 니가타의 원정 지금 뭐 사 연패, 야 오늘 이길 때 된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아 도저히 못 건드리겠어요. 얘네 수비 이거 니가타 수비가 지금 개망이야, 개망. 어, 개망이라서 이거를 지금 오늘 이 안 좋은 경기력을 탈출을 한다? 아, 도저히 그렇게 못 보겠어. 어, 아시겠죠? 그러니까 간다면 교토가 충분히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경기다라고 일단 저는 좀 봅니다. 어, 아시겠죠? 어, 이렇게 보면 어, 교토 지금 최근 어, 공식전 삼 승 일 무 중이고 에, 홈 성적 나쁘지 않고, 어, 이런 거 생각을 하면 그래도 교토한테에 대한 어, 기대치가 좀 더 있다. 에, 보이죠? 에, 교토 홈 성적 기대가 좀 되는 경기라서 교토 승 쪽을 일단 봅니다. 자, 세레소 오사카하고 감바 오사카, 이것도 감, 어, 오사카 더비인데, 아, 이거는 지금 배당이 감바 쪽으로 빠지고 있거든요. 해외 배당도 그렇고, 어, 해외 배당도 지금 감바 쪽으로 빠지고 있는데, 이거는 두 팀의 저기 상성이 좀 얘네는 어, 오래됐어요. 얘네 두 팀 맞대결 이런 거 보면, 이거 보면 세레소 오사카가 칠 승 이 무 일 패. 세레소 오사카가 많이 이겼어. 그죠? 그러고 이게 세레소 홈 기준으로 보면 세레소가 홈에서 간바한테 잘 안 져요. 어, 이런 성적이 존재한단 말이지. 예, 뭐 그것도 그렇고 최근에 경기력만 봐도 예, 세레소가 나쁘지 않단 말이지. 예, 그리고 원정 간바 못 믿겠고, 어, 뭐 이런 거 생각을 하면 그래도 저는 간다면은 세레소 쪽이거든요. 간다면 세레소. 근데 배당이 지금 해외 배당은 지금 간바 쪽 빠지고 있고 배트맨도 지금 간바 쪽 빠지고 있어. 예. 배당이 찝찝? 응, 배당이 찝찝하긴 한데 저는 간다면 세레소 승입니다. 어, 간다면 세레소 승. 자, 고베하고 쇼난. 어, 고베 요거는 지금 배당이 배당, 어, 배당. 배당이 지금 이렇거든요. 그런데 배당 흐름이 불안해요. 예, 배당 흐름이, 어, 불안한 고베다. 어, 배당 흐름이 불안하다. 아니, 그런데 굳이 간다 그러면은 고베 승을 안 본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어. 예, 고-, 어, 일단 배당 흐름은 요런 상태인데, 지금 고베가, 음, 고베가, 어, 예, 지금 라인업에 무토하고요. 예, 무토, 뭐, 토미나가, 뭐, 어? 크리스만, 켄토, 뭐, 요런 애들이 빠져 있어. 그러니까, 뭐, 불안해요. 제가 볼 땐. 예, 그런데 지금 뭐, 쇼난도 미드필더 쪽에 뭐, 일단 공백은 있어. 어, 뭐, 요것도 타격이다라고 일단 볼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간다면 햄무 정도 도전해볼 만한 경기? 요렇게 일단 보는데, 이거는 저는 묻어도 이상하지 않지 않나? 예, 배당 흐름이 그냥 불안해서. 예, 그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어, 아시겠죠? 예, 그냥 배당 흐름이 좀 불안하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센다이하고 도야마. 이건 누가 봐도 센다이거든. 예, 형님들. 어, 이건 사, 누가 봐도 센다이인데, 왜냐하면 지금 센다이가, 어, 리그 이 위, 에, 찍고 있죠. 뭐 상대는 도야마야. 어, 그죠? 뭐 누가 봐도 센다이가, 예, 좋아 보이잖아. 어, 왜냐하면 최근 요래요. 어, 지금 센다이가 열다섯 경기 일 패밖에 안 하고 있어. 어? 열다섯 경기 일 패. 예, 그죠? 그럼 당연히 센다이 쪽으로 봐야 되는 경기야. 예, 홈 성적. 홈에서 잘 안 져. 올 시즌에 일 패밖에 없어. 그럼 당연히 센다이 쪽 좋아 보이지. 아, 근데 찝찝해, 형님들. 아, 씨. <clears throat> 예, 찝찝합니다. 에이메한테 일 승 하고 나서 지금 원정에서 아홉 경기 무승이거든? <clears throat> 예, 원정 아홉 경기 무승. 아, 예, 원정 아홉 경기 무승. 요렇게 보면 <clears throat> 지금 열다섯 경기, 예, 예, 최근 열다섯 경기 일 승밖에 없어. 그것도 직전 경기에 일 승이야. 오늘 이기면 연승이거든? 어? 예, 오늘 이기면 연승인데, 아, 이건 사실 센다이 쪽을 볼 수밖에 없는 경기인데, 찝찝한 거는 지금 아홉 경기 무승. 요거예요. 예, 요거. 뭐 가실 분들은, 어, 당연히 뭐 센다이 보시겠지. 예, 그죠? 근데 해외 배당 지금 도야마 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해외 배당. <laughs> 아시겠죠? 어, 버릴 사람은 버리시고요. 패스! 어, 가지마. 어. 자, 아까 뭐 오미야 뭐 얘기했는데, 오미야가 한때, 음, 음.
아, 모르겠어. 아, 저는, 아이, 몰라. 어. 아이씨. 아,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예, 저 도야마 역배 갔어, 역배. 예. 예, 도야마 역배 갔습니다. 아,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예, 지금 오미야가 한때, 어, 리그 일 위까지 찍었다가, 어, 리그 일 위까지 찍었다가, 지금 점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뭐냐면 얘네들 지금 오픈빨이 빠졌어. 오미야가 저기, 어, 저 불스, 어, 레드불, 레드불. 얘네들 저기 그, 아, 아, 요, 아, 요 팀 이름 앞에다가 알비 요거 찍혔잖아. 그래가지고 뭐, 에? 클럽 감독 오고 막 이랬잖아. 얘 개막식 할 때. 그런데 최근에 봐봐. 공식전 여섯 경기 무승. 지금 리그 오 연무 중. 그지? 그러니까 지금 오미야가 지금 오픈빨이 빠졌어요. 예, 경기력이 많이 안 좋아졌다라고 일단 보는 게 맞을 거야. 어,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오미야입니다. 어, 뭐 이런데 뭐 그렇게 보면 뭐 이와키, 예, 뭐 최근에 성적을 보면 뭐 엄청나게 좋다 이렇게 말할 정도는 아니야. 예, 그런데 왔다 갔다 해요. 어, 뭐 최근에 이런 모습이기도 하고, 어, 뭐 이렇거든. 근데 원정 성적을 보면 이러네. 네 경기 무승 이 연승, 네 경기 무승. 아이씨, 오늘 이길 타이밍인가? 어? 어, 오늘 이길 타이밍인가? 어, 이게 요렇게 좀 의심이 드는, 에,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어, 좀, 좀 그래. 어, 찝찝하다라고 일단 저는 좀 보려고 해요. 어, 찝찝하다. 어, 찝찝하다. 어, 아시겠죠? 그러니까 좀 그렇습니다. 음. 예, 좀 그렇다. 어, 뭐가 찝찝하냐? 하, 얘네 두 팀 맞대결 전적이 오미야가 이와키를, 어, 지금 이겨본 적이 없거든. 어, 요게 좀 찝찝해요. 어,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지금 오연무하고 있지, 분위기 뭐 엄청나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 뭐 요런 거 있지 막 이러니까, 예, 좀 그래. 예, 예, 좀 그렇습니다. 자, 제프 지바. 음, 제프 지바. 아, 제프 지바도, 예, 금방 오미야 얘네들하고 좀 똑같아. 예, 최근에 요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경기력이 많이 떨어졌어. 어, 아이씨.
어. 지금 현재 이래요. 어, 지금 아홉 경기인가? 둘, 둘, 넷, 여섯, 여덟, 열한 경기. 열한 경기 일 승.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지금 경기력이 많이 떨어진 제프 지바다. 얘네 지금 이런 거 보면, 아이, 감독 경질하려 그런가? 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제프 지바다 이거지. 이거 지금 태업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될 정도야. 이 정도면. 예, 그죠? 어, 감독 자르려고 태업하나? 어, 뭐 요렇거든. 근데 반면에 지금 사간도스는 잘 버티고 있다. 어, 요렇게 보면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경기 일 패. 예, 그것도 일 위 하고 있는 미토 상대로, 어, 일 패. 예, 사간도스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일단 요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는 간다면 사간도스의 원정 경기력도, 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예, 최근에 요래요. 네 경기 일 패. 근데 요것도 미토잖아. 그러니까 사간도스가 지지는 않겠다 라고 일단 보려고 하거든요. 음, 제프지만 못 믿겠다. 그리고 예, 도쿠시마하고 후지. 어, 저는 간다면 도쿠시마 승이에요. 음, 간다면 도쿠 승. 어, 간다면 도쿠. 도쿠의 경기력하고 그리고 예, 후지에다의 최근 경기력하고 예, 비교를 한다 치면 저는 그래도 예, 도쿠 쪽한테 조금 더 예, 점수를 주고 싶다라고 보거든요. 어, 점수 주고 싶다. 어, 하지만 지금 후지에다도 최근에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준다 어, 라고 생각이 들어서 간다면 신승 한 점 차? 음, 신승 한 점 차? 어, 요렇게 일단 봅니다. 자, 이마바리 고후. 이마바리. 음, 이마, 이마. 고만고만해요. 리그 성적 보면. 예, 고만고만. 음, 그리고 이마 최근 일곱 경기 무승. 예, 보이죠? 어, 고후 최근 여덟 경기 일 패. 예, 누가, 누구의 경기력이 좀 더 기대가 돼요? 일곱 경기 무승? 어, 네 경기 무승이네? 어, 뭐 이런 거. 그런데 일 패밖에 없네? 어느 팀에 대한 기대치가 있을까? 예, 저는 고후가 지지는 않겠다. 어, 고후가 역배네? 예, 풀엔승. 이게 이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예, 됐죠? 자, 충남, 아산, 수원, 삼성. 어, 형님들 저기 지금 순위 경쟁. 음, 얘네 지금 이 부 리그 장난 아니야. 인천, 수원, 전남, 부천. 이게 지금 보면 인천이 지금 뭐 압도적으로 일 위 뭐 찍고 있는 건 뭐 그렇다 치고 이 위 경쟁이 장난 아니에요. 예, 수원, 전남, 부천, 뭐 부산 요까지 한, 한 거의 한 두 경기?
예, 두 경기 이기고 지고 뭐 무승부 나오고 막 이러면 지금, 예, 장난 아니에요. 되게 막 박빙이야. 어, 그렇게 일단 봐야 되는데 지금 수원 삼성 이 위 자리, 예, 상대가 충남 아산, 어, 만만치 않다라고 일단 봐, 예, 뭐, 본다라고 하더라도, 예, 지금 수원이 흐름이 한번 끊겼던 적이 있잖아. 인천한테 지면서. 어, 그래도 최근에 또 일 승 일 무, 어, 그래도 어느 정도의 경기력을 좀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면 수원 삼성의 기대치가 좀 더 있다라고 봅니다. 어, 최근 원정 다섯 경기 무승, 삼 연승, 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간다면 수원 삼성 쪽으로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겠고, 전남하고 인천 이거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이게 좀 찝찝한 게 뭐냐면 배당이 찝찝해요. 배당. 예. 아, 사실 누가 봐도 지금 인천 압도적인 일 위 치고 나, 아, 이게 나, 어. 압도적인 일 위 치고 나가고 있는 거, 예, 무시 못해요, 사실. 예, 무시 못하는데 지금 전남도 만만치 않거든. 예, 전남도 만만치 않아요. 뭐 사실 이런 거 생각하면, 아, 약간 찝찝한 게 배당이거든. 인천 배당 일 점 육육이지. 어, 쌍수네. 별로 안 가고 싶다, 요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경기이기도 해요. 예, 그런데 마헨 배당이 삼 점 공공이야. 어, 이것도 제가 예전에 했던 말이 있는데, 정배 쌍수에 마헨 쌍수면 아예 안 들어오는 것도 아니거든. 음. 어, 이해돼요, 형님들? 어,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배당이 좀 찝찝하긴 하지만, 그리고 만만치 않은 전남이기도 하지만, 어, 그래도 저는 인천의 상승세를 믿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뭐 전북도 지금 엄청 잘 나가고 있잖아. 어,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인천의 이 흐름 상승세 오늘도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의 승, 예, 보겠고, 자, 충북 청주하고 서울 이랜드. 서울 이랜드를 못 믿겠어. 어, 서울 이랜드를 못 믿겠다. 야, 지금 어, 서울 이랜드가 그전에는 뭐 수비가 존나게 불안하다, 뭐, 어? 막 이런 얘기 했었잖아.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다섯 경기 무승이에요. 이러니까 지금 어떻게 믿어? 오늘 경기 반등? 어, 그거를 지금 어느 시점이 좀 반등 타이밍이 좀 나와야 뭐, 아, 이제 연승도 보겠다, 요렇게 일단 얘기를 하겠는데, 지금, 예, 다섯 경기, 다섯 경기 동안 지금 수비 무너진 거 생각을 하면 건드리기가 좀 찝찝해요. 음, 요런 거 있겠고, 오늘 더 찝찝하다라고 보는 건 뭐냐면, 예, 충북 청주입니다. 지금 아홉 경기 무승이에요. 예, 청주가 아홉 경기 무승. 오늘, 예, 열 번째 경기. 예, 그죠? 그리고 최근에 지금 충북 청주가 두 경기 이 대 이, 이 대 이. 그것도 부산 상대로 전남 상대로 이 대 이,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다 라고 한다면 지금 충북 청주도 지금 비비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 어, 비비고 있다. 지금 아홉 경기 무승이다라고 하는 거, 어, 생각을 하면 지금 최근에, 예, 수비가 무너진 서울 이랜드라고 한다면 요거 오늘 한번 사고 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어, 저는 서울 이랜드, 어, 안 가고 싶어. 예, 그리고 요거 알죠? 예, 역배, 무, 동배면, 예, 프렌이 들어온다. 어, 형님들, 어, 적어놔 메모장에. 자, 경남하고 안산인데요. 음, 오늘 주간 경기 마지막 경기지. 아, 요거는 진짜 똥 대 똥인데, 아, 요거, 예, 똥 대 똥이거든. 음. 둘 다 똥 대 똥이에요. 예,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거 아니야? 라고 일단 생각을 하잖아. 예, 그죠? 예, 그런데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칠 승 이 무 일 패로 경남이 많이 앞서지. 예, 그런데 요 일 패 있지, 일 패. 안산 일 승. 그게 가장 최근에 올해 나와, 나온 성적이에요. 그러니까 뭐냐? 아홉 경기 무패가, 예, 아홉 경기 무패가 끊겼어. 올해, 올해. 그죠? 오늘 이제 열한 번째, 예, 만남 하는 거예요. 예, 이런, 예, 아홉, 그러니까 아홉 경기 무패가 끊긴, 예, 끊긴, 예, 경남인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안산 홈에서 진 거잖아. 어, 그죠? 그러면 이제 저 맞대결 전적, 예, 저 상성이 좀 사라졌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일단 저는 좀 보려고 하거든. 왜냐하면 경남 홈에서는 안산한테 지금 오 연승 중입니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면 열 번째 경기에서 패배했던 경남. 어, 근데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경남이 홈에서는 잘 안 졌다. 어, 그런데 지금 경남이 최근 경기력이 개망입니다. 어, 최근에 경기력 이래요. 어, 지금 사 연패 하다가 이 연, 어, 이 연승. 사 연패 중이네. 예, 지금 열 경기 이 승 중이야. 그럼 요것도 지금 다섯 번째 경기. 예, 생각을 하면 맞대결 전적, 홈 성적 이런 거 생각을 하면 오늘은 경남 쪽 승으로 볼만 하지 않겠나? 라고 일단 좀 저는 그렇게 노려보려고 하거든요. 예, 경남 승, 어, 요렇게 볼 수도 있는 경기겠다 라고 일단 보려고 합니다. 지금 안산 보면 안산이 지금 최근 들어서 경기력을 좀 많이 끌어올리고 있어. 잘 안 지고 있는, 예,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최근에 이렇게 보면 지금 여섯 경기 일 패밖에 없죠. 예, 실점 잘 안 한단 말이야. 어, 뭐 요런 상황인데 그래도 오늘은 맞대결 전적 상황에서, 예, 경남이 흐름을 한번 끊을 타이밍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승. 네, 이렇게 일단 볼게요.